안녕하세요. 주요 기사, 경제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밤사이 뉴욕 증시입니다. 지금 다우산업 같은 경우는 올라가다가 보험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낙차가 크지 않았다. 나스닥 기술주 같은 경우는 초반에 좀 가다가 지금 꺾어졌어요. 예. 그래서 이 이제 고용 지표에 대한 부분들 주식 속에 대부분 하락세. 그래서 지금 이제 오미크론에 대한 부분들도 여파가 있고, 또 이제 경기 회복에 대한 부분들 어찌됐거나 지금 제동이 걸려 있다. 지금 그런 거죠. 쉽지 않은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독일 같은 경우도 지금 하락을 했고 프랑스도 마찬가지. 그래서 미국, 유럽에 대한 부분들 사정이 굉장히 안 좋다. 그리고 이제 AFP는 미국의 지난달 고용 실적이 기대치를 밑돌고 유로존 물가 상승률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다. 그래서 공통적으로 볼 수 있는 대목이 물가 상승률에 대한 부분들, 요게 지금 안 잡히다 보니까 기술주, 특히 이제 주가는 이제 죽을 쏜다라는 대목이죠. 예. 유럽과 미국의 증시 대부분이 하락을 했다. 그러면 뭐 아시아는 볼 것도 없이 큰 타격을 입을 것이다. 그리고 미 노동부 같은 경우 이날 공개한 지난해 12월 고용 보고서 비농업 일자리가 한 20만 개 정도 증가를 했다. 전월 증가폭에 못 미친 것은 물론 전월에는 한 25만 개였는데 지금 19만 개, 20만 개도 안 돼요. 예. 블룸버그 통신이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 45만 개. <laughs> 야, 지금 이 전망이 너무 잘못돼 있네요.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격차가 2배 이상, 2배 정도 나는, 이런 상황인데, 실업률이 내려가고 임금이 크게 올라 미 연준의 긴축 전환에 더욱 힘이 실릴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래서 이제 실업률은 내려가고 임금은 올라가니까 이 나라는 그래도 임금은 올라가요. 예. 그래서 지금 기축통화, 돈을 찍어내는 국가는 좀 다르다. 그래서 지금 힘이 실릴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래서 그 여파가 증시에 지금 녹아 들어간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일단은 우리 개미들은 나스닥에 있는 주식에 대해 관심이 많으니까 지금 16,000 갔다가 지금 이제 15,000 정도로 내려왔죠. 그래서 지금 121선을 이탈을 했는데, 이제 <clears throat> 전반적으로 이제 옥석 가리기가 이제 시작이 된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도 애플은 올랐어요. 그래서 앞으로 돈 벌고 튼실한 기업들 간다. 그럼 어떤 기업이 튼실하냐? 디즈니, MS, 아마존, 지금 이런 종목들이 안정적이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디즈니 같은 경우는 지금 코로나발로 직격탄을 입었는데 이 내 메타버스에 대한 부분들 얼마나 끌어올지, 예, 그래서 디즈니가 넷플릭스를 이길 수 있을지, 지금 우리나라도 굉장히 또 들어왔죠. 근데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아마존은 변동이 그렇게 크지 않고 꾸준하게 올라가는 안정적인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가져가셔도 좋지 않을까. 아마존 같은 경우는 작년에 한 6% 정도밖에 안 올랐죠. 그래도 안정적이다라는 평가.
디즈니 같은 경우는 스트리밍 서비스와 테마파크 수요 증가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재개장에 대한 우려 등은 이미 주가가 반영돼 있다. 그리고 디즈니 플러스가 중유럽과 동유럽에 출시되는 것도 가입자 수가 늘어날 것이다. 디즈니 지금 만화 영화는 지금 모든 국민의 선망이죠. 예, 그래서 이에 대한 환상이 젖어 있다라는 대목인데 얼마나 지금 히트를 쳐줄지 일단은 지금 이 가입자 수 그리고 매출에 대한 부분을 봐야 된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도 디즈니는 좀 봐야 될 것 같지만 MS 아마존은 튼실하게 돈을 잘 벌고 있다. 근데 코로나발로 아마존 지금 시켜먹는 거는 굉장히 또 많이 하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는 또 컴퓨터 많이 쓰니까 또 이제 클라우드 사업에 대한 부분들 돈을 잘 벌고 있다. 지금 그렇게 보여지고요. 2천만원 미만 경형 전기차 시장이 열린다. 유럽, 중국 등에서 경형 전기차가 주목하기 시작을 했다. 그래서 보통 전기차가 지금 비싸죠. 왜 비싸죠? 배터리 때문에 이제 비싼 건데, 경형 전기차는 낮은 가격이 장점이다. 그래서 이게 이제 외부로 나가기는 힘들어요. 이 충전에 대한 부분들이. 하지만 시내라든지 뭐 이제 대학가라든지, 예, 장보러 가는 데는 이것만큼 좋은 것도 없다. 그리고 승차감이 좀 안정적이고 조용하죠, 차가. 전기차 판매 비율은 19년도 4%에서 작년 상반기 16%, 4배가량 늘렸어요. 그리고 폭스바겐이 37%, 스텔란티스, 피아트 29%, 다임러, 르노 이런 수로 간다. 그리고 독일, 이탈리아, 프랑스 3개국이 경영의 80%를 차지한다. 그러면 우리나라도 지금 이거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뭐 중국의 홍광 미니 같은 것들, 예. 그리고 이제 보조금을 많이 지급하고 있고, 독일에서는 보조금 더 높였다. 그래서 유럽 내에서 친환경 전기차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드라이버가 걸리고 있다. 그래서 지금 르노도 이제 일렉트릭, 예. 그리고 폭스바겐 2업, 네, 배터리 용량을 이제 놀렸고, 그래서 지금 1,600만원 정도, 피아트는 1,550만원, 예. 그리고 르노 트윙고 일렉트릭은 2,050만원 정도, 홍광 미니도 지금 나오고 있죠. 예, 요게 지금 537만원. 야, 이러면 지금 살만하죠. 예, 그리고 푸딩은 560만원, 710만원. 예, 그래서 1000만원 이하짜리, 예, 지금 소형 전기차도 각광을 받고 있다. 그래서 지금 전기차 배터리에 대한 부분들, 예, 굉장히 또 과열이 되고 있고, 지금 이 시장 속에서 누가 살아남느냐, 싸고 좋은 차를 빨리 지금 내놔야 되겠죠. 그래서 차이나 전기차 시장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미국, 유럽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또 이슈가 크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확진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계 코로나 확진자 2년 만에 3억 명 넘었다. 그래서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19년도 12월 31일 우한에 첫 보고가 됐고 3억 명 돌파 후 5개월만, 1억 명 돌파까지 1년 걸려. 사망자는 547만 명, 누적 확진자 미국이 가장 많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미국이 제일 많다라는 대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존스 홉킨스 대학 그 보고에 따르면은 3억 2천 명, 사망자는 550만 명 정도. 그래서 지금 우한에서 발병한 12월 말, 아직도 지금 기억이 생생하죠. 그래서 지금 뭐 나라 망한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있었죠. 예, 지구가 망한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어렵고 3년째. 예, 그래서 1억 명 돌파에 걸리는 시간이 점차 단축이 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오미크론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이죠. 예, 누적이 지금 미국이 한 6천만 정도, 사망자가 지금 83만 정도. 그리고 하루 신규 확진자가 지금 8만 명 정도로 굉장히 또 크고, 지금 의료 시스템 붕괴에 대한 부분들, 인력 부족에 대한 부분, 예, 굉장히 또 크다. 그래서 이런 이슈가 있는 가운데, 지금 또 나온 대목이, 셀트리온 휴마시스 국내 유일 진단키트 아마존 입점. 그래서 유일하게 아마존에 들어가 있다. 이게 지금 크다라는 부분이고, 지금 이제 품귀 현상, 그래서 이게 지금 내놓기만 하면 이제 품절이다 보니까 가격도 올라가고 굉장히 돈벌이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가 진단키트 수요가 급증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추가적으로 물량을 생산해 수요를 맞출 것이다. 미국의 온라인 쇼핑몰 아마존이 입점시키고 판매를 개시했다. 그래서 지금 직접 연락을 받아서 유통계약을 체결했다. 그래서 지난번 또 이제 국방부에 또 굉장히 팔았고, 지금 진단 키트만 해서 지금 1조 정도 팔았는데 앞으로 지금 1조가 또 이제 엄청 늘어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부족하니까 아마존과 직접 직판 체제로 물량을 공급하고 있고, 마진도 더 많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유일하게 들어가 있고, 미국 국방부 등에, 그래서 지금 휴마시스와 셀트리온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또 뜨겁고요. 그러면서 지금 미국 우체국을 통해서 진단키트는 5억 개 무료 배포. 그래서 지금 오늘 새벽에 나온 기사, 진단키트 제조사 계약 체결 1월 중순부터 배포. 그래서 지금 5억 개를 미국 전역에 무료 배포하기로 한 가운데 진단키트 제조사 최종 계약을 체결을 했다. 그래서 지금 5억 개 무상 공급. 그래서 이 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난리가 아니에요. 4인 가족인데 2개밖에 안 주는, 이런 현실. 그래서 진단키트가 굉장히 지금 귀하다.
그래서 별도의 인터넷 홈페이지를 개설하기로 했으며 진단키트 제공은 중순부터 개시될 것이다. 그래서 필요한 사람은 해당 사이트에 신청만 하면 무료로 배송받게 된다. 그래서 지금 이에 대한 부분들이 왜 중요하죠? 지금 바이든 지지율이 지금 땅바닥에 내려왔어요. 그래서 지금 국정 운영이 잘 안 될 정도인데 또 이번 중간선거 밀려버리면 끝나죠. 예, 그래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치고 올라오고 있고 지금 이에 때문에 안 잡히니까 백신은 백신대로 안 맞고 진단키트는 계속 필요한 거죠. 그래서 지금 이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지금 팔릴 것이다. 그래서 하루 평균 확진자가 60만 명을 넘기는 등 오미크론으로 인한 코로나 감염이 확산 중이다. 그래서 델타에서 오미크론 넘어가는 지금 상황인데 이 사태에 대한 심각성은 뭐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다. 그래서 지금 유럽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지금 우리나라 또 이제 중국 같은 경우도 굉장히 심각하죠. 그래서 지금 북한 같은 경우도 니네를 지진한다. 근데 이번에는 못 간다. 그래서 북한은 뭐 백신도 없고 진단키트도 없고 계속적으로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 그 정도로 이번 또 동계올림픽 이슈가 또 클 것이다. 그래서 하긴 하겠죠. 예. 그래서 지금 최악의 상황을 치닫는 가운데 진단키트 굉장히 팔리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 매출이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